어제 증시가 낮에 급락했다가 밤에 미국장이 시작하면서 다시 반등을 합니다. 지금처럼 상승세가 강한 시기에 기세를 꺾으려면은 강한 악재가 나와야 돼요. 하지만 단순하게 캐나다가 금리를 올린다, 이런 이유 하나만으로 강력한 상승의 기세가 꺾이지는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런 와중에 이란과 미국의 핵합의가 임박했다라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유가도 급락을 하죠. 유가가 급락한다는 거는 상품 가격이 더 하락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경기가 침체되면서 유가가 하락하는 게 아니라 수요 쪽이 아니라 공급단이 늘어나면서 유가가 하락하는 거다. 그럼 기업들한테는 마진 증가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란의 핵을 해결하는 대신에 석유 수출길을 열어주는 조건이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들이 발생한 거거든요. 사우디가 열심히 감산을 했어요. 유가를 올리기 위해서. 수요가 위축되는 것 같으니까 공급을 같이 줄여서 가격을 맞추려고 합니다. 증시에는 좋은 건 아니겠죠. 이렇게 사우디가 열심히 감산해봤자 이란이 문을 열어버리면 소용이 없습니다. 원유 공급이 한동안 수요보다 우위에 있기 때문에 경기가 회복되어도 초반에 물가가 오르긴 쉽지 않을 거예요. 저렴한 원자재로 물건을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는 시기가 온다는 거죠. 그러면 기업들의 이익이 늘어나고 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어제 나온 악재를 오늘의 호재로 덮었는데요. 어제 금리 인상 이슈가 큰 문제가 아니라고 본 것도 있어요. 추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부동산, 임금의 비중이 높은 근원 CPI는 잘 떨어지지 않고 있지만 원자재와 상품 가격 비중이 높은 헤드라인 CPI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어요. 클리브랜드 연준 인플레이션 nowcast를 보면은 다음 주 화요일에 발표되는 CPI를 봤을 때 4.1%로 보고 있습니다. 저번 달에 4.9%가 나왔거든요. 이번 달에 4.1%가 나올 거라 보고 있고 다음 달 예상은 3.3%를 보고 있어요. 빠른 속도로 헤드라인 CPI가 떨어진다라 보는 거죠. 이 속도면은 가을에는 2%대로 떨어질 겁니다. 금리 인상이 아니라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있겠죠. CPI와 근원 CPI가 역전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원이 잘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거 문제 있다, 조만간 침체가 올 거고 되게 위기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해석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이유는 경기가 좋기 때문에 역전 현상이 벌어졌다고 보는 겁니다. 부동산, 임금, 상품 모두 물가가 떨어지면 좋지만 이거는 침체를 의미해요. 그런데 상품만 떨어지고 부동산, 임금이 안 떨어진다는 거는 전반적으로는 제조업의 침체가 있는데 미국의 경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미국에 있는 국민들이 일자리를 다 가지고 있고 열심히 돈을 벌고 있는데 임금이 올랐어요. 소비 여력이 올라갔어요. 물론 부동산 렌트비가 안 떨어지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부동산 렌트비가 안 떨어지기 때문에 주거용 부동산을 계속 판매할 수 있는 거고 계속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고용이 계속 좋게 유지를 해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미국 밖에 전반적으로 다 포함했을 때 평균적으로 침체가 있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기업들은 마진을 계속 낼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역전 현상이 났다라 보는 거죠. 이게 나쁜 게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고 유럽이라던가 아시아 뭐 경기가 다 나쁜 거냐?
그렇지도 않아요. 기업들은 어떨지 몰라도 개인들은 여력이 괜찮은 상태입니다. 코로나 때 돈을 많이 풀어놓은 영향이 1번이고, 두 번째는 유럽이 겨울이 따뜻했어요. 에너지 비용으로 저번에 뭐 전기료가 100만원 나왔다, 그 이상 나왔다 그랬었는데 이번에 에너지 가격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남는 돈이 생기죠. 그 남는 돈이 뭡니까? 소비 여력이죠. 소비 여력이 좋아지니까 경기가 괜찮았던 거죠. 중국은 생각보다 좋진 않았어요. 하지만 일본처럼 경기 부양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중국이 안 좋았던 만큼 일본이 돈을 계속 풀어서 경기 부양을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세를 좀 해줬어요. 그런 상태에서 중국도 돈을 푸니까 가을 이후부터는 효과를 볼 거라 보고 있거든요. 중국 경기가 회복됐을 때 수혜를 보는 기업들이 많이 있겠죠. 여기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중국에 투자하기 싫다. 그러면 한국 기업 중에서도 수혜를 보는 기업이 있고 미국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도 중국 경기 호황으로도 수혜를 보는 기업들이 있으니까 아니다 라고 배제하지 말고 이거를 내가 어떻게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S&P 500 기업의 내년 예상 수익을 합하고 시가총액 합을 나누면 내년 S&P 500 투자 기대 수익률이 나오는데 5.7%가 나와요. 반면에 무위험 수익이라 불리는 10년 미국채 수익률은 3.75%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빼면은 스프레드라 그러는데 2% 정도 나오는 거죠. 주식이라는 위험한 투자를 하면은 안전한 채권보다 2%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워렌 버핏 주주서한 같은 데도 나와 있듯이 보통은 이 3%의 스프레드를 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주식이 매력이 없는 거냐? 그게 아니에요. 뭐 주가가 수익률에 비해서 overshooting 한 거니까 결국 주가가 내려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캐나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10년물 금리가 올랐고 이것 때문에 스프레드가 줄어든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금리 동결, 금리 인하 이슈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아까 봤던 클리브랜드 CPI를 봤을 때 CPI가 생각보다 빠르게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채권 금리도 같이 내려가겠죠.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채권 금리가 하락하면은 스프레드가 다시 벌어져서 3%로 돌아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연준은 금리를 올릴 필요도 없고 가을 이후에는 인하를 고민해도 된다라고 보는 생각이에요. 앞으로 어떤 이벤트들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고 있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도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채권 가격 상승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뭐 채권 가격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깊은 침체가 본다라 그러면 채권 투자가 매력적일 거고, 얕은 침체라 그러면은 채권 투자가 생각보다는 재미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지표로만 따지면 하락론자는 원래 하락 지표를 가져오고 상승론자는 상승 지표만 가져와요. 그리고 내일 또 어떤 변수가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지표에 너무 의존할 필요는 없다라 생각하지만 내가 악재에 동요되지 않으려면 지표를 알긴 알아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락장일 때는 거시경제를 계속 보는 거죠. 지금이 대세 상승장일지 아니면은 나중이 대세 상승장일지 몰라도 투자자가 결국 돈을 벌려면 대세 상승장 전에 좋은 주식을 사놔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대세 상승장에는 경기 방어주 같은 주식을 들고 있습니다. 왜? 하락장 때 데이고 데이다 보니까 안전한 주식 포트폴리오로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죠. 나는 가치 투자자다, 장기 투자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가치 투자, 장기 투자라고 해서 상승장 때 오르지 않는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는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투자자는 돈을 벌어야 되는 거고, 내 돈을 잃지 않는 거는 좋은 행위지만 돈을 벌지 못하는 것도 좋은 행위가 아니라는 거죠. 특히 대세 상승장 때가 되면 경기 민감주라던가 주도주에 투자한 사람들이 엄청난 수익을 낼 거예요. 그걸 보면서 소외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제일 힘들어요. 하락장에서 손실 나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왜? 나만 돈을 잃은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다 잃었기 때문에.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돈을 신나게 버는데 나만 못 벌면은 그때의 괴로움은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제 투자 전략은 하락장에는 강력하고 잘 버티는 기업에 집중 투자를 해서 버티고, 상승장에서는 비교적 분산 투자를 하자는 전략이거든요. 대세 상승장에서 내가 몰빵한 주식이 크게 오를 때는 엄청난 부를 쥘 수가 있겠죠. 이론적으로는 맞겠죠. 근데 내가 그 몰빵한 주식을 가지고 있을 확률은 더 줄어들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헛방이 나는 겁니다. 그 소중한 시기에 헛방을 내면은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시기를 놓치게 돼요. 보통 대세상승장이 10년에 한 번씩 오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10년에 한 번 놓치게 되면은 20대에 좋은 기회 한 번 날리는 거고, 30대에 놓치면은 30대에 좋은 기회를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앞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던가 은퇴 자산을 만드는 시간이 10년 더 뒤로 미뤄지는 거죠. 시간을 잃게 되는 겁니다. 저도 2006년에 주식 투자를 하고 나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거든요. 전략도 조금씩 바꿔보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고 계속 반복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는 다른 저만의 투자법을 말씀드리면은 대세 상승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줘야 자산이 레벨업 된다는 생각입니다. 1억 이하의 자본가가 5억으로 껑충 뛰고, 5억의 자본가가 10억으로 뛰고, 10억의 자본가가 30억 자본가로 레벨업이 되는 거예요. 하락장이 오면은 보통 30억 자본가가 다시 10억으로 내려오고 10억 자본가가 5억으로 내려와요. 그러면은 상승장에 번 돈이 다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레벨업한 자산을 잃지 않고 잘 버티는 게 중요해요. 그러다가 상승장이 오면은 지켰던 자산을 다시 레벨업을 또 하는 거예요. 상승 버티고 상승 버티고 상승 버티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레벨업을 하면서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좀 걸려요. 돈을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벌고 싶은데 주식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쉴 때는, 버텨야 될 때는 잘 버텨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상승장에서 엉뚱한 주식을 들고 있다던가 급등주만 쫓아다니면은 레벨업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그래서 너무 욕심을 가질 필요도 없고 너무 방어적으로 갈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경제에서 가장 무서운 게 부의 상대성입니다. 부자의 기준은 절대적이지가 않아요. 부자는 또래보다 돈이 더 많아야 부자라고 부르거든요. 내가 100억이 있어봤자 주변인들이 다 100억 있으면 나는 부자가 아니에요. 부자 동네에 사는 사람들 보면은 우리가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부자가 맞는데 본인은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상승장에서 돈을 버는 투자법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로 주도업종을 잘 잡아야 됩니다. 지금 2차전지, 반도체, 엔터, 조선, 방산, 주도업종들이 많이 있죠. 미국 같은 경우는 빅테크 위주로 지금 주도업종이 되고 있고, 이 중에 몰빵을 해서 하나가 걸리면 좋겠지만 뭐가 더 오를지 알 수가 없어요. 과거에 오른 게 미래에 그만큼 오른다가 아닙니다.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분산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 봐요. 내 포트에 주도업종이 하나도 없으면은 상대적 가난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도업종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바꿔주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제가 20대 때는 STX가 없어서 가난했었고, 포스코가 없어서 가난했었어요. 증권주가 없어서 가난했었습니다. 이후에는 차화정이 없던 사람들이 가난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여행주, 화장품, 바이오가 없는 사람들이 가난했었고, 이번에는 무엇을 안 사면 또 이런 일이 벌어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 상승 초입기에는 과감히 올라타는 전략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이 앞으로 오를 거라고 확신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이유가 그 주식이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차트상 상승하는 모습을 그릴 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한 달 동안 엄청 올랐으니까 다음 달도 오르겠지? 과거에 올랐으면 미래에도 올라야 되겠지? 이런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주가가 비싸졌고 차익 실현 유혹만 더 커졌기 때문에 내가 손실 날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커지는 거죠. 상승 초입기라면은 이 주가가 적정 주가를 넘어서 광기의 영역에 가기도 해요. 그래서 주도업종을 상승 초기에 산다고 하면은 약간 오른 가격에 사더라도 아까워할 필요 없다 생각해요. 그냥 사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7만전자라서 못 사겠다는 분들이 있는데 6만원도 안 할 때 샀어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후회를 하죠. 그러다가 못 사다가, 그렇게 후회를 하면서 못 사다가 이제 9만원 돌파할 때는 누구보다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합니다. 상승장에서는 좀 더 과감하고 리드미컬 해야 돼요. 그리고 공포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왼쪽 뺨을 맞으면 오른쪽 뺨을 내밀면서 계속 밀고 나가야 돼요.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과감하게, 그리고 평소보다 그 텀을 짧게 가져가면서 사줘야 돼요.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방어가 좋은 종목을 사서 묵묵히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장을 지켜보지 않는 것도 좋아요. 하락장을 지그시 견디다 보면은 주도업종이 바뀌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번 상승장은 친환경이 주테마였죠. 이번에는 AI로 바뀌었어요. 저번 상승장에서 AI는 소외주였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하락장에서는 소외주를 발굴해두고 부족했던 주식 공부도 해두고 다음 상승장에서 어떤 것들을 사둘까 후보군을 선별해두는 거예요. 하락장 때 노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바쁩니다. 그러다가 상승장 초입에 과감하고 빠르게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예상하지 못한 하락장을 만났을 때 팔지 못한다 하더라도 손실이 안 납니다. 이게 저의 원금을 잃지 않는 투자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turnaround 주식을 좋아하죠. 남들의 관심을 받지 못한 주식을 사서 3루타, 5루타 쳤을 때의 기분이 이거 겪어본 사람들만 알 거예요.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문제는 그것도 중독이 돼요. 여러분들도 이번 상승장에서 turnaround 투자로 한번 수익을 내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피터 린치가 왜 ten bagger ten bagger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나스닥 14,000에서 욕심을 부리는 게 낫지 17,000에서 욕심 부리는 투자자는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지금에서 욕심 부리는 게 낫지 나중에 코스피 3000 넘어서 욕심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본격적인 상승장 궤도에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초조해가지고 주식 공부를 하지도 못하고 그냥 매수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부족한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부를 하면서 주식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